거꾸로 보는 띠별 양띠 2021년 신축년 말띠.
네. 말띠죠? 네.
말띠 아까 양띠하고 똑같이 이제 우리가 이제 충 맞았다고 하죠.
네.
뭐 궁합을 보면 말띠하고 소띠는 결혼하지 마라.
아, 그 정도예요?
그러니까 충 맞아서 이제 뭐 살이 꼈다, 원진살이 꼈다, 상춘살이 꼈다, 이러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내년에 이제 마찬가지예요. 내년에도 뭐 소하고 말하고 만났으니 크게 좋을 리가 없겠죠.
네.
그래서 내년에는 뭐 관재, 폭로, 다툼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항상 출발을 하실 때 다른 분들보다 더 신중, 신중, 신중을 기해서 가시면 아마 또 좋지 않을까 싶어요.
음. 네. 네. 네.
그러면 20대 지나가고 30대 32살 돼요.
네.
경오생들.
네.
좀 정신적인 문제, 또 이별수, 다툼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, 그 직장을 또 지금 갖고 이렇게 다니시다가 다른 데 직장을 옮길까, 또 직장 상사하고 마음이 안 맞아서 옮길까, 막 이런 마음이 많이 들 거예요.
음. 네. 그쵸. 네.
그냥 계세요.
음.
옮겨봐야 좋은 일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무오생 44세죠.
네.
지금까지 했던 것들이 일이 안 풀리다 보니까 막 싫증을 느낄 수도 있어요.
네.
새로운 계획을 세우시더라도 지금은 아직까지는 때가 아니다.
네.
조금 더 지켜보고 또 꼭 하실 분들은 저 있잖아요.
네. 네.
천궁사 회원 <laughs> 저한테 와서 상담하시고 가시면 제가 또 머리를 또 중이 제 머리는 못 깎는데 남의 머리를 제가 좀 깎아요.
아. 네. 네. 네.
그 다음에 병오생들 56세 하여튼 간에 막 분주합니다.
네. 바빠요?
예. 근데 실속이 없어요.
바쁘기만 해요?
예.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. 뭐 투자도 하고 싶고 뭣도 하고 싶고 사업도 뭐 크게.
이거 하고 싶은 거. 네. 네.
근데 절대 안 됩니다.
음.
그냥 하던 거 하세요. 벌리지 마시고. 그냥 가세요. 내년에는 좋은 일 별로 없습니다.
네.
그 다음에 68세 갑오생.
네.
이 성격이 굉장히 좀 고다요. 이 보통 보면은 내 성격으로 인해서 손해를 많이 봐요. 그리고 나이가 이렇게 60대 70을 바라보고 있다 그래서 관재가 없는 건 아닙니다.
네.
관재수 조심하시고 또 문서나 이런 거 함부로 계약하지 마시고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겠어요.
네. 네.
2021년 신축년 말띠에 대해서 풀어봤고요.
경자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해 뜨는 거 보러 가잖아요.
그쵸.
새해 소원 빌으세요.
그쵸.
경자년에 안 좋은 거 그냥 그 바다에 물에 물가에 다 버리고 2021년에 새 물을 받아서 새롭게 출발하셔서 좋은 일만 또 흐르는 물처럼 맑은 물처럼 응?
네. 네. 네.
잘 유유히 흐르기를 제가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